안녕하세요. 앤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옥천군에 있는 자연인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농막을 짓고 텃밭을 가꾸시기 좋은 땅입니다. 본권의 토지까지는 자동차가 진입하기는 아주 가까이 갈 수 있고요. 또 본권의 서측으로는 하천이 아주 멋있게 조망이 되는 곳입니다. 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청주지방법원 영동지원 이천십구 타경 육사삼이 소재지 충청북도 옥천군 청성면 장수리 육백오십팔 다시 일 번지 물건 종별 전 토지 면적 삼백팔십이 점 구육 평 감정이 삼천삼십팔만 사천 원. 자, 다섯 번 털어져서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 구백구십오만 칠천 원부터 시작합니다. 지역 분석 도로 상황의 도로 상태는 지적도상 맹지임. 자, 맹지가 아니면 벌써 누가 가져갔겠죠. 그러고 감정도 이거보다 조금, 어, 도로가 있으면 좀 더 높겠죠. 그런데 본권의 일반적인 토지에 비해서 여기가 가격이 조금 높게 감정이 잡힌 이유는 본권의 토지 옆으로 아, 생수공장이 있어요. 그래서 그, 그 생수공장까지 자동차가 들어갈 수 있게 도로도 다 닦여 있고 이래서 아마 그런 점이 많이 작용이 되어 있어서 예, 감정이 조금 높게 나왔는데 일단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별로 선호하지 않는 그런 토지 모양이에요. 이따가 제가 지적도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용 상태 대체로 세장형의 평지로서 휴경지 상태의 토지입니다 하고 나왔어요. 여기 보면 세장형이라는 건 길쭉한 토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평지라서 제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제가 여지까지 소개해드린 토지 중에서 이게 가장 평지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삼백팔십 평이 넘으면 거의 사백 평의 세장형 토지면은요, 그걸 사분의 일로 나눴을 때 백 평이잖아요. 이거 엄청 큰 토지입니다. 자, 사진, 어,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 지도를 보시면 서울 경기에 있으신 분들은 약간 멀지만은 그래도, 어, 경부고속도로하고 타, 타고 쭉 내려가시면은 한 두 시간 조금 넘으면 도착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접근성이 좋아요. 예, 세종, 대전, 뭐 공주 이런 부근에 계시는 분들도 여기 있는 토지는 사실은 좀 선호하십니다.
자, 경부 고속도로를 타고, 여기 경부죠. 조금 더 가볼까요? 경부고속도로 타고, 자, 옥천 지나서 금강 아이씨로 나가면은 바로 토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접근성이 아주 좋죠. 그리고 본권에 이래 보면은 이렇게 하천이 이렇게 그물그물 큰 하천이 흐르고 있어요. 자, 가까이 가서 보면은 여기 하천 이름이 참 재밌어요. 볼까요? 네, 보청천이래요. 보청천. 아, 이름 어렵습니다. 옛날에 무슨 중국 그거 포청천 그거 생각나네요. 갑자기. <laughs> 자, 본권의 토지가 이렇게 하천 옆에 가깝게 붙어 있고요. 여기 모두랑이라는 생수회사가 있는 그 공, 여기가 공장이고 요거는 어, 건물의 그 사무동이거든요. 또 꼭 여기까지 이렇게 도로가 되어 있죠. 그런데 여기 전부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본권 토지 여기 이 정도 이 정도는 예, 예, 콘크리트 포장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런 영향이 있어서 이 본권의 토지가 약간 감정이 셉니다. 자, 오히려 사용하시기 좋아요. 자, 사진을 볼까요? 사진을 보시면 음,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본권까지 거의 진입을 하지요. 음, 어떻습니까? 여기 다 평지예요. 여기 다 평지. 자, 여기 하천이 큰 하천이 흐르고요. 또 이쪽 동남쪽으로 이렇게 산이 있고요. 또 본권의 토지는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겠죠. 예. 자, 그리고 이거 제가 처음에 이 그 road view를 봤을 때 이게 무슨 또 축산지를 알고 좀 그랬었는데 모두랑이라는 게 뭐 하는 건가 그리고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생수회사더라고요. 그러니까 물이 좋다는 얘기죠. 옥천군의 물이. 예. 자, road view를 보시면 진짜 산에 둘러싸여 있어요. 하천이 이렇게. 예. 아주 좋습니다. 자, 사진을 볼까요? 사진을 보시면 예, 이렇게 본권의 토지가 이렇게 길쭉하게 보이죠? 자, 그래서 진입하는데 보면은 이렇게 쓰레기가 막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를 그 우리가 여기가 좀 지저분하면 안 되니까 이 본권에 있는 이런 폐기물들은 어, 알아서 처리하세요. 뒤쪽에 쓱 갖다 놓으셔도 되고 <laughs> 제가 그러더라 그러지 마시고. 자, 요즘 뭐 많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자, 본권의 토지가 이렇게 길쭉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무가 이렇게 활, 잡목이 있죠. 활잡목. 필요한 것만 놔두시고 잘라버려도 되겠죠. 또 이게 하천이 조망이 안 되면은 또 적당히 요 아래에 있는 나무들을 좀 어, 어, 가지치기 뭐 이런 거 하셔가지고 조망을 좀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자, 본권의 토지 전경입니다. 길쭉하게 생긴 거. 저는 농막을 지으려면 여기 나무, 예, 요 가까이 그늘이 약간 지는 데다가 하고 싶은데 혹시라도 천둥 번개 치면은 나무 가까이는 좀 안 좋긴 하겠네요. 예. 자, 확대 지번도를 보시면 본권의 토지가 이렇게 길쭉한 세장형입니다. 자, 삼백팔십 뭐 몇 평이니까 이거 사 등분 하시면 예, 어떠세요? 예, 그래도 꽤 넓이가 넓겠죠. 뭐 한, 한 십오 미터? 예, 여기 좁은데 여기가 한 십오 미터 될 것 같아요. 가셔서 직접 답사를 해보시면 답이 나오겠죠. 필히 본권을 구경하러 가셔야 됩니다. 자, 여행 삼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road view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더니 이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검색을 했어요. 보여줄 방법을 연구를 했는데 이천십칠 년도에 예, 그 모두랑이라는 그 경, 그 생수회사가 경매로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자료를 인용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육. 네, 여기로 가면은 road view를 볼 수 있는 업체가 나옵니다. 보시면 road view를 이걸로 보겠습니다. 네, 앤할머니 고, 고민을 많이 하고 예, 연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 이쪽으로 생수회사에서 물이 내려가니까 뭐 물은 마음껏 쓰겠네요. 생수회사에서 뭐 잘만 그거 하면 또 뭐 먹는 물이고 뭐 밭에 뿌리는 물이고 뭐 다 끌어 쓸 수 있겠어요. 자, 여기에 road view가 더 안 가죠. 본권의 예, 토지가 요 건물 뒤쪽에 있는 겁니다. 예, 거의 평지죠. 예, 그리고 하천이 여기 보시면 하천빛이 보이시죠? 여기 비가 많이 오면은 음, 물이 여기 가득 찹니다. 자, 여기에 보면 나무가 막 이러고 어, 오래돼서 잡목들이 우거졌는데 여기 좀 오시면 자, 여기 하천 부근이에요. 하천인데 물이 별로 안 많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 물이 있죠. 이렇게 흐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비가 많이 오는 철에는 여기도 많이 잠기겠죠. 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여기는 좀 산이 높지만은 여기는 거의 산이 없죠. 뒤쪽으로는 자, 여기만 있고. 그래서 하천이 여기가 높지가 않을 것 같아요. 본권의 토지에서는 하천을 무조건 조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방법은 하천에 가서 발을 담글 수 있는 그런 완만한 경사를 가지고 있는지도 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답사하시면서. 자, 본권의 주위의 풍경이에요. 좋지요? 예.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농사를 여기 많이 짓네요. 예.
자, 제가 요쪽쯤 가가지고 요 산을 넘어서 저 끝에 정도 가가지고 제가 물이 얼만큼 보이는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음, 도로가 아주 넓게 잘 닦여 있네요. 여기는 좀 좁지만은 음, 뭐 트럭이 한 대 정도 들락거릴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해놨나 보죠. 자, 여기 주택도 있네요. 음, 저기 서향이고, 어, 서향이고, 여기가 남향이에요. 음, 그냥 산골 같은 느낌입니다. 음, 자, 하천이 보이는 데까지 한번 가보고 싶어서 여기로 가는 게 아니고 여기로 올라갑니다. 여기. 예, 올라왔죠? 산등성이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더니 도로 본권에 예, 내려와 버렸어요. 여기로 다시 올라갈게요. 네. 그래도 몇 번 왔다고 제가 길을 찾아가네요. 자, 여기 밑으로 하천이 흐르고 있는, 예, 풍경인데 아직 풍경이 안 나오네요. 제가 조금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 음, 이걸로 이제 하천이 흐르는 겁니다. 이렇게. 자, 동권까지 이어지는 하천의 모습입니다. 음, 지금 물이 적을 때는 이렇게 흐르지만 비가 오잖아요. 여기가 충북 옥천이니까 산이 높은 데예요. 비가 많이 오면은 자, 이쪽에 다 물이 잠깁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쭉 내려가죠. 여행 삼아 가시기도 좋죠. 네. 보시면 이렇게 흐릅니다.
네, 이렇게 내려가는데 여기가 지금 생수공장이죠. 네, 이렇게 여기서 보니까 본권에서 어, 이렇게 발 담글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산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네. 자, 농사 지으러 가시기 좋겠죠. 자, 여기도 이렇게 하천이 흐르고요. 음, 좋죠. 네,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여기서 본권에 그게 보일까요? 안 보이네요. 이쪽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아, 금계국이 피는 계절이니까 딱 지금 유월 예, 초순이 막 지나고 있는 풍경이에요. 예, 지금 풍경하고 똑같습니다. 제가 하천을 따라 내려가고 있겠습니다. 어, 여기서 한번 다시 없는 데서 한번 볼까요? 잘 안 보이네요. 자, 생각보다 그래도 골짜기로 내려와 가지고는 여기다 발을 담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절벽인 부분이. 네. 필히 가시면은 본권에 토지에서 이 하천에다 발을 담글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내려다 보시면 될 거예요. 아니면은 좀 나지막한데 어, 나무라든가 뭐 이런 것 때문에 진입하기 힘드실 것 같으면 나무 이런 거 좀 쳐내면 되겠죠. 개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서 하천이 음, 이렇게 보이네요. 자, 본권이 음, 한번 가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행 삼아 필히 가셔서 음, 한번 샅샅이 음, 탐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가려져서 잘 안 보입니다.
여기도 이제 이 생수공장에서 내려오는 물도 있고, 네, 마음만 먹으면은 수원지가 여기 어디 산인 것 같아요. 아주 청정한 지역입니다. 본권의 토지는 요 뒤에 있는 거죠. 네, 어떠십니까? 네, 농사 짓기는 좋죠. 이런 생수공장을 너무 의식 안 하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 어, 축사가 아니니까 깨끗한, 깨끗하죠. 생수는 오히려. 네. 자, 본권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필히 현장을 답사하시고요. 네. 음, 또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네, 앤할머니한테 댓글을 달아 놓으시면 제가 예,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